자, 오늘 오랜만에 산에 왔습니다. 왔는데, 아, 요거 산초 열매가 아주 잘 익었네요. 그죠? 여기 보시면 이제 까맣게, 예, 산초 열매가 익었어요. 자, 오늘은 지금 서리는 아직 안 내렸지만, 예, 날씨가 아주 찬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자, 오늘은 마가목, 예, 열매짐 채취하러 왔고요. 많이는 하지 않을 거고 오늘 필요한 양만 한, 한 오 킬로그램 정도만 오늘 해갈 생각입니다. 근데 마가목이 손에 닿는 곳이 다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그래도 오늘 장대를 갖고 오긴 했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 건너편에서 뭔가 시커먼 게 있어서 봤는데, 아, 자, 덕다리 입어서 갔네요. 지금 말굽인 줄 알고 왔는데 덕다리입니다. 근데 가운데 이렇게 돌이 있고, 자, 밑에는 벼랑이에요. 지금 저기 벼랑이고요. 아, 요거 돌을 치우고, 아, 요거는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마침 덕다리를 구해달라는 분이, 아, 오래 전서부터 있었는데, 아, 요거 선물로 드려야겠습니다. 어우, 향 좋다야.
그렇지.
어우, 봐봐.
그렇지.
이야! 어우, 야, 좋다야. 야, 야, 향이 이렇게 좋았어, 이게 덕다리가? 어우, 향 진짜 좋다. 자, 여러분 사이즈 괜찮죠?
벌레도 안
자, 요거, 예, 요거는 가지고 가도록 할게요. 아, 그러잖아, 마가목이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그리고 손 닿는 곳은 지금 다 채취를, 예, 다 해가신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한 몇 개 채취를 못했는데 한번 저 위로 한번 저 위쪽으로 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 위. 아, 자, 아직까지, 예, 버섯들이 살아있네요 지금. 휴.
아, 그나저나 마가목은 네, 나무가 다 열매가 다 제거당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찾아다니는데 아, 쉽지가 않네요. 제가 올해 이쪽에서 능이를 하면서 이쪽에 왔었죠. 에, 저 위쪽으로 가면 에, 나무 몇 개를 봐놓은 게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그 나무에 열매가 달렸을지는 모르겠네요 지금. 아, 그때는 이제 채취 시기도 아니고 버섯철이랑 겹쳐서 예, 아무래도 가만히 있던 것 같고, 이제는 산행하시는 분들이 이제 마가목 채취를 많이 하시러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발 늦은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볼게요. 찾아보고, 아, 또 이곳에 오니까 능이, 능이가 또 눈앞에 아른아른 거립니다 지금. 자, 저기 마가목이 달렸는데 한 열, 열 송이 정도 달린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높고 요걸 이제 내려오다가 한번 딸 수 있으면, 예, 따 볼게요. 아, 이제 아, 임도길로 해서 계속 올라가는 길이에요. 지금 올라가는 길인데 한 1시간만 더 올라가서 이제 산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삽주입니다. 삽주도 이제 예, 단풍이 졌네요. 그죠? 단풍이 지고, 요 삽주 뿌리를 갖다가 아, 약으로 많이 쓰죠. 요거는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는 삽주, 배알이나 급체했을 때 요 삽주 뿌리를 달아서 먹으면 상당히 좋고요. 어떤 분은 요것도 갈아서 드시는 분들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요거 상비약으로 항상 집에다가, 예, 가, 집에다가 모셔두고, 예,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요 뿌리 지금 약효가 상당히 좋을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제 삽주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 이쪽에서는 여기도 삽주가 있고요. 이렇게. 근데 삽주도 이제 요 씨방이 달렸고, 이제 요것도, 예, 물을, 물이 싹 빠질 겁니다. 예, 낙엽이 질 거고요. 뭐 삽주를 하려면은 상당히 많이 할 것 같아요. 지금 삽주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근데 오늘은 삽주를 하러 온 게 아니고, 예, 마가목을 보러 왔기 때문에 이런 건 패스하고요. 음, 며칠 있다가 좀 산을 다시 와야겠어요. 이제 황절섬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곳은 버섯들은 아예 없네요. 이제 뭐 가지버섯이나, 예, 굽다더기 이런 버섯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와, 자, 여러분, 예, 참나무에 이렇게 혹이 달렸죠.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여기 겨우살이가, 예, 붙었네요. 예, 겨우살이가 붙어서 아, 지금 성장을 하고 있고요. 참 자연은 신기하죠. 어떻게 이렇게 커다란 혹이 이렇게 생겼을까요? 자, 나무도 참 괴로울 것 같습니다. 지금 오다 보니까 겨우살이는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고요. 이쪽으로 이제 낙엽이 다 지면 겨우살이 산행을 한번 오면 아주 가만히로 지금 할 수 있는 양이 상당히 많아요. 저 앞에도 보시면 저 겨우살이 붙은 거 보이시죠? 예, 저거는 참 겨우살이고요. 예, 주변에 이제 예, 꼬리 겨우살이도 있고 이제 붉은 겨우살이를 올해는 꼭 찾아다닐 겁니다. 겨우살이 이제 붉은 겨우살이도 상당히 효능이 좋은 걸로 알려져 있고요. 아, 그나저나 오늘 마가목 그걸 볼 수 있을지 모르겠, 모르겠네요. 정말 전혀 보이지 않고요. 있는 것도 지금 다 손에 다는 거는 모두 채취해 가셨어요 지금. 자, 아, 요게 자, 아, 예쁘죠? 요것도 맛있는 식용버섯, 황소비단 그물버섯이라고 하는 버섯이죠. 예, 뒤에 보시면 예, 그물처럼 아주 촘촘하게 이렇게 망이 있습니다. 약간 스폰지, 예, 카스테라 같은 예, 그런 색이고요. 요거는 다 데치면 소 간 삶아놓은 이제 그런 느낌이고요. 지금 대도 지금 아, 다 자연 건조가 돼서 아주 좋습니다. 싱싱하고. 근데 뭐 양이 많지 않아서 요거 채취하려면 좀 안 되고요. 그냥 영상으로만 담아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리버섯, 예, 서리버섯 산행을 좀 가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주방망이 버섯이랑 서리버섯 요거 산행을 내일 할 생각입니다. 자, 일단 요거 내려가면서 음, 한번 또 찾아볼게요. 자, 마가목. 자, 요 나무 있는 거, 예, 채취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낮은 곳에 있는 곳은 다 손이 닿아서 다 채취를 다 해 가셨네요. 예, 이쪽에 지금 여기 여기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저쪽에 예, 위에 있는 거, 예, 장대를 이용해서 한번 채취를 해 보도록 할게요. 아, 자, 마가목 진짜 좋습니다. 아, 처음에 장대질이 약간 서툴었는데 좀 하다 보니까 이제 요령이 생겨서 이렇게 채취했고요. 아, 상태가 좋죠 지금? 아, 아주 좋습니다. 휴. 자, 요걸로 술 담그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음, 아, good입니다 아주. 그리고 지금 열매가 가장 맛이 좋을 때죠. 약성분도 가장 좋을 때고요. 아, 아주 탐스러운 게 아주 좋네요 지금. 아, Good.
자, 마가목 이쁘지요? 아, 지금 낮인데 간만에 낮은 곳을 찾았는데 어, 송오리가 너무 예뻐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요. 예, 저것도 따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어우, 어.
안 딸 수가 없어요.
아, 이쁘다.
싹 다 손에, 손에 닿으면은
자, 이거 봐봐. 아, 잘 익었다 이거.
저거도
아, 크다 이거. 저건 이쁘다.
음, 진짜 이쁘다.
아, 아주 예쁘죠? 자, 요거 제가 한번 술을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과실술은 잘 담그지 않는데, 자, 요건 너무 탐스럽고 이쁘죠? 자, 요건 한번 술 한번 담가 볼 거고요. 아, 아주 좋죠. 날씨가 쌀쌀하게 해서 아주 햇빛도 잘 비치고 해서 마가목 열매가 아주 잘 익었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이제 빨리 하산을 해야겠네요. 자, 여러분 또 내일이나 모레 또 버섯 산행, 서리버섯이나 이런 산행으로 자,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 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